<laughs> 김재숙님. 아, <laughs> 김재숙님 반갑습니다. 아, 미치겠네. <laughs> 아, <laughs> 어떻게 하면 좋지? 또 잘 찾아오셨네요. <laughs> 아. <laughs> 깍. <laughs> 올해 최악이요. 아우, 맞아요, 김재숙님. 네. 그러실 것 같아요. 특히나 베란다에서는 더 그럴 것 같아요. 화질이, 네, 테라님 아까 거랑 지금 거랑 화질이 좀 다른가요? 화질 비교 좀 해주시겠어요, 테라님? <laughs> 아, 앞에 거랑 지금 거랑 화질이 좀 다른지. 그럼 김재숙님 또 화분이 엄청나게 남았겠네요? <laughs> 그렇구나. 어두워요? 음. <gasps> 여태요. 여태 그때 왜 허리 다쳐갖고 입원하셨다고까지 그때 그러고 소식을 몰랐는데 지금까지도 그렇게 힘드셔요? 아, 관리를 할 수가 없죠. 몸이 아프시면. 그렇구나. 어떡한데요? 몸이 안 아파야 할 텐데.
We're
아프시면 안 돼요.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병원에 계시고 막 이렇게 몸이 아프면 관리를 할 수가 없죠. 하나도 없구나. 어떡한데. 아, 화분만 또 남았네요. 그죠? 재작년 겨울에도 한번 그러셨죠? 재작년 겨울에도, 겨울이었나요? 여름이었나요? 그때 베란다에서 다 죽었다고 했었잖아. 여름이었나요? 겨울이었나요? 생각이 안 난다. 음. 어. 대신 가서 해줄 수도 없고 큰일 났네. <laughs> 그때 막 베란다를 카페처럼 꾸며놓고 아직도 바닥에 못 앉으시고 <gasps> 큰일 났네. 그때 막 카페처럼 꾸며놓고 엄청 이쁘게 해놓으셨었는데. 아, 아쉽다. 어쩌죠? 아이고. 다육보다 사람 몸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네. 몸이 다 나을 동안은 그냥 안 쳐다보시는 게, 안 보고 있는 게 제일 현명하실 것 같아요. 아, 또 빈화분들 다 어떻게 하신대요? 아유, 참말로. 진짜. 그 베란다에 그 많던 애들이 다 그렇게 됐으면 화분만 굉장히 많이 나왔겠죠. 네, 그렇군요. 이것도 10,000원 드릴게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12. 그렇군요. 12에 10점, 아, 11 정도 되는구나. 아, 빨리 나오셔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네. 아. 네. 요즘 깍지 때문에 저는 너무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다 깍지가 생겨서 처치하느라고 정말 힘들어요. 힘들어요, 정말로. <laughs> 네, 그렇습니다. 뽕. <laughs> <laughs> 오셨군요. 뽕 하고. <laughs> 그 핸드폰이 뜨거워지면서 그냥 꺼져버렸어요. 서비스를 한번 받아야 되나.
아, 그렇구나. 안 아프셔야 됩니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합시다, 우리. <laughs> 건강하게 살아보아요. 날이 더워서 핸드폰도 열받았나 봐요. <laughs> 서비스를 받으러 또 가야지요. 진짜 덥네. <laughs> 앉아있는데도요. 지금 등줄기에 땀이 줄줄줄줄 나고 있어요. 너무 덥습니다. 아우, 김지숙님 뭘 시작해요? 안 돼요. <laughs> 왜 시작을 해? <laughs> 아프신데 <laughs> 몸 더 망가져요. 네, 요럴 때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안 보는 거예요. 건강 우선 챙기시고 나중에 해도 늦지 않으니까 우선 건강부터 챙기셔요. 챙기고 나서 나중에 다육이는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 다육이는 취미생활이잖아요. 취미생활로 하는 건데 몸이 아플 정도로 하면 취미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하시면 그게 취미생활인 것 같아요. 낮에는 하우스 온도가 34도면 한여름하고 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정말 더워요.
예쁘죠? 루디아 분. 여기다 뭘 심어볼까요? <laughs> 여기다가 뭘 심어볼까요? 네. 그러면 노가다라고 생각하면 취미생활 아닌 거죠. <laughs> 그거는 진짜로 취미가 아닌 거예요. 노가다는. <laughs> 몸이 힘들잖아요. 노가다를 하면. 예, 그러니까 절대로 그냥 뭐 살금살금 하셔요. 네, 킵장에 갖다 놨으니까 한 달 동안 그냥 분갈이 한다 생각하시고 하고, 한 달 동안 하엽된다 생각하고 하엽 뛰고. <laughs> 아이, 말만 이렇지 나도 못하는데, 그죠? 하엽 뛰는 거 힘들지만 정말 하엽 뛰는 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름에는 하엽 때문에 깍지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깍지 안 생기게 하려면 하엽을 정말 잘 떼주셔야 돼요. 그러면 깍지가 덜 생긴답니다. 약 주는 걸 게을리하면 안 되고, 그렇죠? 네. 오늘도요 이렇게 시험 방송으로 끝내야 되겠어요. <laughs> 이게 핸드폰을 바꿨는데도 이렇게 자꾸 말썽이 생기고 해서 서비스 센터를 한번 더 다녀오고, 네, 제가 10월 추석 지나고 10월부터는 정식으로 이제 금강 이문의 다육에 가서 실방을 하고요. 네. 월요일 날은 그냥 수시로 제가 실방은 하는 날로 정했어요. 그냥 여러분하고 수다 떨고 싶으면 실방하고 <laughs> 예쁜 아이 있으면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또 중고화분 있으면 또 여러분께 판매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월요일 날은 제가 수시로 이제 실방하는 날로 정했거든요. 근데 금강 이모네 다육에서 할 때는 그날 그것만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은 7시 이후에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수입 다육이 키워보고 싶다거나 우리 채은영님 마냥 한번 이렇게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그 애들 구입을 하셔서 한번 시험 삼아서 키워보시는 거죠. 뿌리를 내려보시는 거죠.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해봐서 잘 되는 방향으로 해서 키워만 놓으면, 뿌리만 내리면 정말 이뻐요. 제가 어젠가요? 어제 연아 네, 영상을 봤는데 정말 이쁜 게 많이 왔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더 이쁠 거예요, 아마. 이제 화면을 보는 것보다. 근데 또 반반일 수도 있어요. 하엽이래. 그 영상으로 보는 게 더 예쁘다거나 또 밉다거나 그런 건 있는데, 이번 거는 정말 되게 이뻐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더 이쁠 것 같으니까 그런 아이들도 이제 그 삐품인 아이들 이제 추려서 사장님께서 이제 싸게 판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그걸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도요 이렇게 네, 시험 방송을 해봤습니다. 아, 힘들어요. <laughs> 1년 넘게 쉬다가 하려니까 참 멋쩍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또 다음 주 월요일 날도 기대해 보셔요. 다음 주 월요일 날도 또 제가 언제 또 이렇게 실방을 할지 몰라요. <laughs> 오늘도 제가 하긴 해야 되는데 오전에 바쁜 일이 있어서 어제 좀 갔다 오느라고 늦었거든요. 택배도 못 보내드리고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또 실방은 또 하고 싶어서 켜보고 했답니다. 네. 들어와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laughs> 우리 뱀님들이죠 다. <laughs> 네, 뱀님들인데 스마일이 없어도 밴드를 지켜주고 계신 분들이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또 싸게 판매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으면 또 싸게 판매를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서 있는 거 아니죠? 그냥 들어가고 있는 거 맞죠? <laughs> 네. 오늘도요 이렇게 시험 방송을 끝내고요. 네. 돌아가고 있죠? <laughs> 뺑뺑이.
오늘도요, 이렇게 시험방송 끝냈습니다. 끝내고, 다음 주 월요일 날도요, 제가 그냥 뿅 하고 나타날 거예요. 몇 시에 나타날지는 모르지만 뿅 하고 나타날 거니까 같이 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쁜 또 중고분 또 구입하셔서 예쁘게 써보시고요. 네, 네, 김재숙님 정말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빨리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약도 많이 드시고 병원도 잘 다니시고 해서 좋아지셔서 다시 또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화이팅이고요. 저도 그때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 실방을 <laughs> 잘 안 되더라도 잘 될 때까지 그냥 도전할 거예요, 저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뱃님들 항상 감사해요. 감사하고 네, 다음 주 월요일 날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인사 나눠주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다음 주가 참 명절이죠. 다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인가요? 명절이죠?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laughs> 네. 네, 스마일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 들어가요.